자, 여기는 에이펙스 레전드 Status라는 공식 에이피아이를 가져오는 사이트는 아니고요. 통계 같은 걸 계산해주는 사이트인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요, 레전드 픽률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tier표를 만들어 놨던 게 맞는 tier표인지 아닌 tier표인지 여기서 한번 살펴보시면은, 자, 일단 첫 번째 애니 모든 tier 때 일겜이랑 랭겜을 전부 다 해서 모든 tier 때의 픽률을 살펴보시면은, 자, 첫 번째 애쉬 십팔 점 칠 퍼센트, 레버넌트 십일 점 삼 퍼센트, 스페로우 구 퍼센트, 라이프라인 패스파인더, 레이스 발리스틱 미라지, 방갈 왓슨 옥테인 알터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일단 눈여겨보셔야 할 점 첫 번째, 애쉬는 여전히 일 tier예요. 스커미셔 레전드로 갔어도 일 tier예요. 궁극기도 너무 좋고요. 일단 그 무엇보다도 passive 대시가 압도적인 능력이기 때문에 애쉬는 대시가 조정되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픽률 일 순위를 유지를 할 거고요. Assault 수저를 문 레버넌트가 이 등으로 바로 그 뒤를 따라 붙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사기로 출시를 했는데 지금까지 아무런 nerf를 받지 않은 스페로우가 삼 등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말했죠. 알터의 support perk이 사라져서 support legend들이 체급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해서 라이프라인이 바로 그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살짝 저한테 의아한 점이라고 한다면, 저는 알터보다 발리스틱이 더 안 좋아졌다고 생각했는데 발리스틱 앱의 픽률이 오히려 더 높고요. 알터는 거의 옥테인급과 비슷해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tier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전체 일겜, 랭겜, 그리고 랭크에 상관없이 전체 픽률이기 때문에 랭크를 따져가면서 보시면은 또 다른 느낌일 거거든요. 랭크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루키 un랭 보시면은, 자, 여기는 이제 newbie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유료 레전드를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라이프라인, 레이스, 블러드하운드 기본 레전드 삼 인방이 일, 이, 삼 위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그 아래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브론즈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게임을 좀 오래 하셨고 캐릭터를 하나쯤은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단계가 되었기 때문에 애쉬 일 위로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 위로 라이프라인 스페로우. 자, 여기는 이제 레버넌트가, 자, 애쉬는 뭐라 그랬죠? 대시로 들어갔다가 궁극기로 빠질 수 있고요. 궁극기로 들어갔다가 대시로 빠질 수 있어요. 하지만 레버넌트는 들어가서 잡아야 하는 레전드예요. 궁극기를 쓰고 들어가서 점프를 타고 들어가면은 스킬 cool time이 업그레이드로 쿨감을 찍는다고 해도 십오 초기 때문에 십오 초 동안 그 적진 한가운데서 버틸 수가 없으면 죽어버리는 레전드이기 때문에 레버넌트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옥테인은 저 tier의 국룰이에요. 자, 원래 옥테인은요, 부실골까지 옥테인이 압도적 픽률이 일 위였습니다.
근데 이제 애쉬 같은 이제 너무 좋은 레전드가 올라오다 보니까 옥테인의 위상이 좀 추락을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이제 하위 tier에서는 옥테인이 높은 픽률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로 이제 패스파인더, 방갈로르, 블러드하운드, 아직까지도 기본 레전드가 많이 보이죠, 브론즈에선. 자, 실버로 올라오시면요. 자, 애쉬, 라이프라인, 스페로우, 레이스, 레버넌트, 패스파인더. 자, 여러분 실버만 돼도 이제 눈치를 채는 거예요. 아, 옥테인은 구리구나. 그래서 이제 기본 레전드 패스파인더가 옥테인을 제치고 올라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골드로 올라오시면요. 자, 애쉬, 스페로우, 라이프라인. 이제 여기에서는 약간 요게 국룰이 된 것 같은 느낌이고, 자, 레버넌트가 사 위로 바짝 쫓아옵니다. 옥테인은 더 떡락을 했고, 이전 압도적 일 tier였던 발리스틱과 패스파인더, 그리고 서포트 레전드인 미라지까지도 올라오게 되죠. 플래티넘으로 올라가시면 드디어 레버넌트가 애쉬 바로 밑까지 쫓아왔습니다. 그쵸? 사실 이 둘이 지금 현재 압도적 일 tier 레전드이기 때문에 플래티넘부터는 이제 난 랭크를 무조건 올라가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다이아에 올라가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일 tier 레전드를 꼭 고르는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이고요. 보시면은 서포트 레전드인 라이프라인도 자리를 잡고 있고, 발리스틱, 알터, 네, 많이 추락을 했죠. 다이아로 올라오시면 또 애쉬, 레버넌트, 스페로 또 요 삼 인방이 자리를 지키고 있고, 여기서부터는 크게 변동이 없을 겁니다. 네, 이 위로 더 올라가도 마스터랑 프레데터 픽률을 봐도 거의 비슷할 거예요. 보세요. 애쉬, 레버넌트, 스페로, 패스파인더, 라이프라인, 레이스 요런 순이죠. 자, 보시면은 애쉬, 레버넌트, 패스파인더, 라이프라인, 스페로우. 자, 여기서 스페로우가 세 번째에 있었는데 더 아래로 떨어졌어요. 분명히 다이아몬드까지는 삼 위가 스페로우였는데 마스터 프레데터에서는 스페로우를 많이 안 쓰네. 왜일까? 왜냐하면 마스터랑 프레데터 유저들은 적들의 위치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패스파인더를 기용을 해서 굳이 스페로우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리콘 능력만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패스파인더를 픽한 다음에 패스파인더의 조사 비컨 업그레이드를 찍고 패스파인더를 리콘 레전드처럼 사용을 하는 겁니다. 스페로우랑 패스파인더랑 비교하면 패스파인더가 팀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훨씬 더 기동성이 좋은 레전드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페로우를 제치고 패스파인더가 올라왔고, 그리고 서포트 레전드들 지금 보시면은 라이프라인, 로바, 미라지, 콘디까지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죠, 픽률이. 지금 알터의 서포트 퍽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서포트 레전드인 친구들이 살짝살짝 더 올라오고 있는 거고요. 마스터 프레데터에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발리스틱이 알터보다 더 안 좋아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는 그 논리가 통하네요. 발리스틱이 알터보다 픽률이 더 낮은 상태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게 애쉬, 레버넌트, 페파 추천드리고요. 라이프라인은 솔랭에서는 그렇게까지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그리고 로바까지. 로바는 이제 서포트 레전드 중에 이동기가 있는 서포트 레전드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아무리 그래도 우리 팀에 서포트 레전드 하나쯤은 있어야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솔랭 유저시면 로바까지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예전에 패치가 끝나자마자 제가 만들었던 티어 리스트랑 그렇게까지 크게 다르지가 않죠. 조금 이상한 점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이제 뭐 마프기는 하지만 밴티지를 그렇게까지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왜냐하면 아니 밴티지 기동성 좋아서 솔랭에 좋다고 하셨잖아요, 아삼님. 근데 기동성이 좋은 걸로 따지면은 얘네 셋이 있는걸요. 그쵸? <laughs> 얘네 세 명을 하면 되지. 굳이 밴티지를 할 필요는 없죠. 네, 그쵸. 밴티지를 할 필요는 없죠. 게다가 리콘의 왕은 현재 스페로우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스페로우가 픽률이 높은 것도 당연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픽률을 한번 살펴보시고 이제 현재 시즌이 많이 남지 않기는 했지만 랭크를 좀 더 올리고 싶으시다면 요 픽률까지도, 요 픽률까지도 생각을 하셔서 랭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